다음 확장팩은 4월 초 출시로 이제 연기됐죠. 내가 무자비를 해보고 싶긴 했었는데 솔직히 본리그 때 하기에는 좀 그래. 인정? 그래서 이제 미뤘단 말이죠. 근데 이벤트 리그로 열리더라고요. 그럼 뭐 해볼만 하지. 이벤트 리그야 해봤자 한 2, 3일만 하면 되니까. 이벤트 리그가 좀 특이해요. 평소에 우리가 보던 이벤트 리그가 아니에요. 뭐 골드로 뭔가라는 진짜 RPG적인 뭔가가 있었나 봐요. 화폐 같은 게. 그거를 도입을 한 이벤트 리그? 근데 무자비야. 여러분 무자비 리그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를 하자면, 아 무자비 리그? 그냥 어려운 리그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거 아님. 더 어려운 리그. 뭐 하드 모드라고 설명이 돼 있잖아요. 원래 솔로 하코 하는 사람들도 POE 하는 사람들의 소수 인원이었잖아. 근데 거기서도 더 아래로 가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알 필요가 없는 모드긴 해요. 일반적인 유저들은. POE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 게임들 보면 철인 모드 막 이런 거 있잖아. 하드 모드, 철인 모드, 하드코어 모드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도입이 된 건데 제약이 한 개가 아니야. 너무 많아. 너무 많은 게 제일 큰 문제인데, 뭐 드랍률 감소는 기본적임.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 무자비 모드에서는 필터를 쓸 이유가 없다. 왜냐? 떨어지는 게 어차피 없고 흰색 템을 주워서 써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런 드랍률만 조정한 게 아니라 꼼수를 다 바꿨단 말이야. 예를 들면 온이런 안 됨. 뭐 jewel 같은 거, 뭐 유니크 이런 거 다 안 주고, 가장 큰 게 gem 못 사고, gem 못 산 게 가장 커가지고 이거를 다 드랍으로 해결해야 되고, gem 3개 vending이 있어. gem vending이. Gem 같은 색깔 3개로 하면 다 3개인가 5개로 하면 랜덤으로 하나 주는데 그걸로 가차해. 여기 보면 이제 이동기 안 되고 멀리서 보면 웃기거든요. 그러니까 액트가 끝이라고 생각하면 돼. <laughs> 액트가 거의 뭐 끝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하드코어 모드는 생각도 할 필요 없지 이건 진짜. 근데 하나 줘요. 이거라고. 이게 뭐냐면 확정으로 하나를 교환할 수 있는 gem을 주긴 해요. 그 다음에 vendor 레시피 아마 많이 없어졌을 거고. 자, 무자비 모드에서는 안 나오는 거, 카드 안 나오죠? 갑충석 안 나오죠? 온이 안 나오고, 이것도 못해. 그 시험관도 못하고, 인큐 당연히 안 나오고, 환영호부 당연히 안 나오고, 이런 거 다 안 나와. 속박? 속박 택도 없지. 절대 안 나오죠. 다 안 나온단 말이죠. 안 나와 전부. 뭐 경험치 페널티, 뭐 육속기 잘 안 뜨는 거, 그리고 뭐 심연은 한 jewel 항상 있는 거 아니고, 뭐 인큐 안 떨구고, 전직도 4차 못하고, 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설명하기가 저도 이제 모르는 게 많을 정도로 너무 많거든요. 여기만 봐도 스크롤바가 저세상 난이도 맞음. 근데 이거를 첫 주 이벤트로 나온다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골드 재밌겠다. 오, 골드 무자비를 모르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분명히. 스스프하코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알겠냐고. 이제 그거 하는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지 무자비 하면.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벤트 리그 혹시 무자비 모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꼭 알고 하시라는 거. 그래서 요거는 그래도 45레벨이라고 하네. 미박 45레벨. 비동기 파티 솔로. 이것도 특별한 유형의 이벤트. 비공개 리그를 생성하고 가장 빠른 기록을 세우기 위해 친구들과 플레이할 수 있다. 자, 탈락. 자, 친구 없어요. POE를 하는 친구가 어딨어요. 네. 그렇다 치고, 일단 친구 있다 치고, 생성되는 리그마다 특이한 규칙에 따르면서 특정 목표. 이거는 약간 그런 건가요? 그게 목표가 있으면 그거를 레이스를 한다는 얘긴가? 오, 트로피? 앉자마자 다 끝내기. 그러겠죠, 아무래도. 리그 완료 기준 10타바. 요건 또 더 짧겠네요. 계정 개수는 딱 5개. 아군 오사가 활성됩니다. 플레이어는 근처에 다른 플레이어가 2명 있을 때만 피해를 줄 수 있다. 아, 솔로로는 안 되고 옆에 누군가가 있어야만 내가 공격을 할 수 있어. 아, 플레이어는 근처에 다른 플레이어가 2명 있을 때구나. 2명 이상이니까. 오, 그럼 최소 3명. 그럼 일단은 소환하면 안 되네? 진짜 막말로 정말 CI 가가지고 카오스 데미지 스킬 그냥 쓰면 안 됨? 그러면 서로 안 죽일 거 아니야. 면역이니까. 카덴 면역이어서. CI까지 그냥 달리는 거지. 3명이서 때리면 액트는 밀릴 거 아니야. 누군간 잡겠지. 아. <laughs> 누군간 잡겠다는 마인드? 세 번째, 크랭클 패시브 파티 솔로? 이건 또 뭐야? 총주기 포식자 6개 한정. passive skill tree와 모든 전직 스킬 트리가 뒤섞입니다? 오! 개재밌겠다. 야, POB 필요 없겠네? 응? 야, 이거 너무 재밌겠는데? 아, 그러네. 인접판. <gasps> 인접판이네. 오, 야, 이거 너무 재밌겠다. 약간 랜덤 가챠 느낌 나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문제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동일한 트리가 적용되잖아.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하자면 누군가는 빨리 달릴 거란 말이죠. 정보가 퍼지기 시작하면 이제 족보 같은 게 나오는 거지. 이제 맵 핵 같이. 그러면 이제 컨닝하면 되니까. 극성 파티 솔로. 같은 인스에 3명이 90레벨 플레이어가 존재한다. 아, 리그 완료 기준이 몬스터와 플레이어 모두 극성을 지닌다. 두 갑 중 하나가 무작위로 할당. 자신과 극성이 같은 몬스터에게만 피해를 줄 수 있다. 뭐 이거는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 이것도 최소 2명. S극과 N극이네요. 극이 맞아야 되네. 반반씩. 근데 이게 벌써 파티가 두 개인데 이게 되나? 그러니까 커뮤니티밖에 방법이 없네요. 그러니까 커뮤니티에서 모집을 하든 아니면 예를 들면 자기 길드 안에서 뭔가를 만들든 모르는 사람들이랑 손잡고 게임하는 게 이거 한두 시간도 아니잖아요. 누군가는 하다가 나가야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스트리밍용이 아닐까 싶긴 함? 그래서 아, 이제 보니까 상품이 무자비 모드 말고는 상품이 없네요. 이 아래는 그냥 말 그대로 이벤트야. 상품 없는 이벤트. 이 무자비 모드는 의외로 좀 그냥 삼삼할 것 같고 그냥 POE일 것 같고 무자비여서 망할 것 같고 <laughs> 개인적으로는 이쪽 라인이 좀 재밌어 보이는데 친업지는 얘 말고는 못하네? 패시브 랜덤 파티? 여기 그러면 3월 9일 오전 6시 시작? 미친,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